유대인의 왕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 우리는 교회의 절기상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십자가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던 곧 종려주일을 우리는 보냈습니다. 복음서는 그날을 묘사하기를 많은 이들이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를 흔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호산나. 거리의 분위기는 축제의 분위기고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예수를 향한 저들의 기대, 환호, 그것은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순간, 그 순간의 장면만 생각해 볼 때 주님의 길은 영광의 길이요 그리고 경배의 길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수님께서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였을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순간에 그 영광의 길 그리고 경배의 길이 사람들의 환호가 사라지고 경배의 소리가 사라지면 예수님의 길은 고난의 길, 고통의 길, 비아 돌로로사라고 말하는 슬픔의 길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종려주일을 지나 고난주간을 보내는 우리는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오늘 이 시간도 함께 걷고 있습니다. 그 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질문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주님, 어떻게 그 길을 걸으셨습니까? 주님, 어떤 심정으로 그 길을 걸으셨습니까? 고난주간 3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가 그 길을 걸어오셨다면 남은 날들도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지난밤 가룟 유다의 입맞춤을 시작으로 군인들에게 끌려가신 예수님은 오늘 말씀 빌라도와 헤롯에게로 끌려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공생애 사역 가운데 단 한 번도 의미 없는 걸음을 하신 적이 없던 예수님, 이 고난의 걸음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예수를 바라보는 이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저자 누가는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분을 바라보았던 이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 2절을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2절 말씀에서 예수님을 가리켜 이 사람을 보매라는 표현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던 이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1절 말씀에서 무리라 표현되었던 이들이고, 그들은 곧 유대의 그런 지도기구였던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을 지칭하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71명의 장로들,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로 이루어진 이 산헤드린 공회의 본래의 역할은 이스라엘 가운데 도덕적 그리고 종교적, 윤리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들을 공정하고 그리고 의롭게 해결하는 역할을 맡아서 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빌라도 앞으로 예수님을 끌고 온 그들, 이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모습 속에서 공정, 의로움, 이러한 것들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그들은 오래 전부터 예수를 죽이는 일을 모의하고 이제 그들의 계획대로 빌라도를 찾아온 것입니다. 만약 산헤드린 공회의 결정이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적당히 매를 맞게 하는 정도의 판결이었더라면 그들은 이미 형을 집행하고 예수님을 풀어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산헤드린 공회의 이 사람들을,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결정했던 것은 그저 예수님을 적당히 매로 치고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것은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던 예수님의 존재를 아주 철저하게 지워버리는 것을 그들이 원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닌 율법대로 그리고 장로의 전통대로 산헤드린의 이 지도자들의 가르침에 복종하게 만들고 싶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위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빌라도의 사형 선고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은 세 가지 내용으로 빌라도에게 예수를 고발합니다. 첫 번째 내용은 예수님께서 백성을 선동하는 그리고 민란을 일으키는 위험한 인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내용이 참 이해가 되지 않고 어이가 없는 것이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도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에서 증거하는 것은 오히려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는 이들, 자기를 지지하는 이들에게 나를 따라오지 말라, 나를 왕으로 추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오히려 그들을 피하여 다른 지역으로 가시는 모습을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 그들이 고발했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을 예수님께서 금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또한 누가복음 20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서기관과 대제사장들 앞에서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이 옳으냐라는 그들의 악한 의도가 숨겨있는 그 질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에 새겨진 형상을 가리키시며 그 유명한 말씀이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지혜롭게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그들이 고발하고 있는 내용들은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거짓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고발하는 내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자칭 왕이며 메시아라고 한다고. 그가 선동하여 그가 사람들을 모아서 로마에게 반역을 꾀할 것이라고.
하지만 이 내용 또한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왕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으며 그들이 주장하는 왕, 곧 로마의 그 통치권에 반역을 도모하는 그런 세력을 모으는 일은 예수님 단 한 번도 보이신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고소, 이들의 고발의 내용들은 단 하나도 진실된 것이 없었으며 하나같이 모두 거짓과 왜곡, 누명으로 이루어진 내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도 드러나듯이 이 산헤드린의 지도자들은 그들의 고소가 마치 진실인 듯 마냥 너무나도 당당하고 그리고 자신 있게 빌라도 앞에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런 말을 하면서, 그런 고발을 하면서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다. 그리고 이 모습이 바로 그들이 바라봤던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하나님 말씀하시는 선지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거짓도 악한 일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중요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길에 채이는 돌멩이 같이 그렇게 예수님을 상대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대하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 나에게 그냥 가벼운 존재, 이렇게 대해도 문제없는 존재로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를 바라보는 두 번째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는 바로 유대 총독 빌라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4절과 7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빌라도는 이 산헤드린 지도자들의 고발로 인하여 예수님께 그 고발의 내용 가운데 하나를 질문하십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 질문 앞에서 예수님은 내 말이 옳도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내 말이 옳도다라는 이 말의 원어적 표현은 내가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왕이 되십니다. 유대인의 왕뿐만 아니라 그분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세상을 구원하시는 왕이 되시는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어떠한 분인지에 관하여 빌라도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그는 로마에 반역할 만한 인물인가, 그런 의도를 갖고 있는 인물인가에만 관심을 갖고 그 여부만 빌라도는 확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주 쉽게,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내가 보니, 예수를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빌라도가 보았던 예수는 로마에게 반역을 꾀할 만한 인물, 반역을 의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던 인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빌라도가 본 예수가 죄가 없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다만 그렇기에 빌라도는 자신이 예수를 향하여 그의 무죄함을 인정했기에 그는 예수님을 풀어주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는 잘못이 없지 않습니까? 무죄하다고 선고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빌라도가 예수의 무죄함을 밝히고 나자 산헤드린 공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그 무리들은 그들이 화를 내며 분을 내며 그들이 강하게 빌라도에게 몰아붙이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그가 죄가 없는가? 그렇지 않다. 그는 죄가 있다라고 그들이 강하게 빌라도를 몰아붙이는 그 모습을 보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서서 그는 정치적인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내가 과연 이 예수라는 사람을 풀어주는 것이 나에게 이득이 될 것인가? 아니면 풀어주지 않고 이를 잘 사용해서 다른 방법을 찾아서 좀 내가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결국 빌라도가 선택한 것은 무엇입니까? 헤롯에게 바로 이 예수의 재판을 넘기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를 정치적인 도구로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는 자신의 입으로 분명히 예수는 무죄하다라고 말하였으나 그 무죄함에 대한 책임을 지는 일은 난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헤롯에게 보내지게 되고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으나 자신의 상황에 따라 그 필요에 따라 적절하게 예수님을 도구로서 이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빌라도가 말하는, 빌라도가 바라보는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나의 자리, 나의 권력, 나의 인기, 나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나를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적당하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 언제든지 내 마음대로, 내 권력이 중요하니까, 내 자리가 중요하니까 나의 삶에서 예수라는 대상을 언제든지 떼었다가 붙였다가 다른 데로 보냈다가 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로 빌라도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산헤드린 공회 지도자들도 그렇고 빌라도도 그렇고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라보는 가운데 그들 마음속에는 어떠한 모습들이 계속 드러납니다. 그 마음속에 드러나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으나 그들이 예수님을 정말 알고 있는지, 예수님을 정말 믿고 있는지, 그리고 그 믿음에서 나오는 태도인지를 오늘 말씀 우리에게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동일한 질문을 나 스스로에게 해야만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다. 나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 그렇다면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내가 바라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어떤 분인가?
그 질문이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는 바로 세 번째 인물을 우리에게 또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를 바라본 세 번째 인물, 그는 바로 헤롯이죠. 오늘 본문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8절에서 11절 말씀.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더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빌라도가 예수를 헤롯에게 보낸 그 순간 헤롯의 반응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던 것처럼 매우 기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보고 나서 그가 기뻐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진정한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 구원자를 만났기 때문에 헤롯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사람들의 말과 소문에 의해 그것들로부터 들어왔던 그 예수라는 인물에 대해서 그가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을까? 그가 혹 내 앞에서 그것을 보여주지 않을까? 내 앞에서 놀라운 일들, 놀라운 기적들을 보면은 내가 참 좋을 텐데, 내가 참 기쁠 텐데, 나도 그런 경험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예수를 만나는데 그가 이런 일들을 나에게 보여줬다, 그가 놀라운 사람이더라 라는 어떤 하나의 가십거리로서 그것을 볼 수 있으면 그가 좋았을 텐데 라는 그 마음속에 예수를 보는 것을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기적도 보이지 않으십니다. 헤롯이 예수에게 많은 것을 물어보고 많은 것을 요구하지만 단 하나도, 아무것도, 예수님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시고 대답조차 안 하십니다. 그러자 오늘 말씀에서 헤롯은 어떻게 그의 태도가 바뀝니까? 내가 그를 향해 기대했는데, 그가 나에게 뭔가 보여줄 걸 기대했으나 그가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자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 돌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에게 빛난 옷을 입히고 그를 조롱하며 그를 고발하는 사람들 앞에서 함께 그거에 동조하며 아무런 판단도 내리지 않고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나는 너에게 관심이 없다. 너는 그냥 다른 사람들이 조롱하고 고발하는 그대로 넌 그냥 당해라. 난 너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다. 이게 바로 헤롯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헤롯이 바라보는 예수님, 헤롯이 바라보는 예수의 모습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대상, 이루어줄 것처럼 바라보는 그 대상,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만족을 주는 그 대상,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면 가차없이 외면해 버리는 거죠. 가차없이 빌라도에게 다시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헤롯이 바라보는 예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세 명의 인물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세 명이 예수님을 바라보았듯이 시간이 흐른 오늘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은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분이 진정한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주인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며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지만, 어떤 이들은 오늘 본문에서 등장한 헤롯과 같이 빌라도와 같은 존재로 그렇게 예수님을 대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물어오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의 마음의 중심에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내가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 도대체 어떤 분이냐라는 겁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존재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말했습니다. 우리 안에는 빌라도와 같이 예수를 적당히 이용하려고 하는, 적당히 날 위해서 이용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안에는 헤롯과 같이 나의 요구를 들어주는 예수님을 기대하는 마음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하고 서운해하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 예수님을 무시해버린 헤롯과 같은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앙의 선배들의 이야기겠습니까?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각자 마음속에 있는 아주 깊고 은밀한 곳에 있는 우리의 진심입니다. 우리의 본심입니다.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그래서 참 어렵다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를 잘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 우리도 모르게 분명히 내가 예수님 바라보고 다른 거 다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했었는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분 한 분으로 만족되어지지 않는, 그분은 당연히 있으니까 당연히 그분이 있는 것이고 그것 플러스 그분이 나에게 뭔가 주시는 것, 날 위해 어떤 것들을 해주시는 것들을 바라고 그것들에 우리가 만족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학을 처음 하기로 마음을 먹고 신대원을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아무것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냥 예수님 한 분만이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열심히 신대원을 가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고 밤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밖에 나가지도 않고 집에서 앉아서 열심히 하루 종일 성경을 보는 겁니다. 그 전에 한 번도 그렇게 앉아서 공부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웃으셔야 되는데.
근데 성경 말씀을 보는, 하루 종일 성경 말씀을 보고 하나님 생각하고 그게 너무나 좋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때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쁘고 만족했던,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했던, 그분 한 분만으로 충분했던 그 마음이, 그 참 아름답고 예뻐 보였던 그 마음이 시간이 흐르면서 서서히 그 색깔이 흐려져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죠. 예수님 바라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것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것도 좀 갖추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잘 채워지지 않으면 뭔가 마음속에 아쉬움이 밀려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걸 나에게 채워주지 않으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에겐 그거 안 해주십니까? 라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 만족한다 말하는 그 마음이 서서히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참 연약한 실체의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우리 선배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잘 믿는 것이 어렵다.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어렵다. 그분만 잘 붙잡고 가도 성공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지 아십니까? 다음 세대 사역을 하면서 늘 느끼는 것은, 우리 자녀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은 나의 요구에 들어주시는, 그 요구에 응답하셔야만, 나의 필요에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그들은 믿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믿고 엄마 아빠 따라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예수님 믿고 있지만 나의 필요를 들어주시지 않는 하나님은 별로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빠에게 쪼르고 엄마에게 쪼르고 그런 식으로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빠르다라는 것이죠. 나의 필요를 채우지 않는 예수님은 예수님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지 못하는 안타깝지만 저와 여러분의 이 부모들의 모습을 그들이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나 그 부모님의 표정에, 그 마음에, 집에서의 모든 분위기와 행동들 속에 기쁨이 보이지 않기에, 만족이 보이지 않기에 자녀들은 아는 것입니다. 아, 예수로 부족하구나, 예수로 충분하지 않구나라고 그들은 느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에 참 많이 어려움들을 이야기합니다. 왜 이야기하시는지 아십니까? 이것도 어렵다, 저것도 어렵다. 그 어려움들이 많이 있는데 어려움의 원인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제부턴가 한국교회 안에 예수면 충분하다라는 이 주제가, 이 명제가 사라져가고 있다. 바로 그것이 한국교회의 어려움이다.
한국교회란 단어를 바꿔서 우리 가정의 이름을 넣어서 말해도 동일합니다. 우리 가정이 뭐가 어렵다 어렵다 말하는데 왜 어려우냐? 바로 예수면 충분하다라는 정말 그 신앙의 기초, 신앙의 본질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예수면 충분하지 않아서 돈이 필요하고 물질이 필요하고 자리가 필요하고 어떤 평안함과 안락함을 우리가 자꾸 구하고 그게 부족하다고 땅을 치고 있기에 우리 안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나의 중심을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다고 하고 있으나 과연 나는 예수로 충분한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붙잡고 있는 예수님은 정말 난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내가 바라보는 예수님은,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면 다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그런 믿음의 중심들이 우리 가운데 지금 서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질문이지만 이 질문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망각하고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그들의 모습 속에서, 헤롯의 모습 속에서, 빌라도의 모습 속에서 그들이 보여줬던 그 연약한 모습들, 그게 곧 우리의 모습과 동일하다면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교정되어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저쪽으로 끌려다니십니다. 빌라도에게 끌려가시고 재판받고 또 헤롯에게 끌려가시고 또 헤롯에서 다시 빌라도에게 끌려가시고 끊임없이 끌려다니시고 재판을 받고 우리의 조롱과 고발을, 그 비난을 예수님은 들으셔야만 했습니다. 죄인들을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시는 바로 그분이 지금 끌려다니고 계십니다. 죄인들의 손에, 죄인들의 힘에 그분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고발당에 마땅한 이들에게 아무런 죄 없는 주님은, 그분이 지금 고발당해 주고 계십니다. 그분은 고발당할 필요가 없으신데요. 그분은 끌려다니실 필요가 없으신데요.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마치 이사야 53장의 선지자가 언급했던 그 어린 양처럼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더라. 예수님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고난의 그 길을 그렇게 걸어가십니다. 그 자리에서 죄인들에게 판단받으시고 조롱받으시고 아무런 이유가 없으셨던 분이시지만, 그럴 이유가 아무것도 없으셨지만 예수님은 지금 그렇게 스스로를 죄인들에게, 악하고 타락한 그들에게 예수님 내어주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을 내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분의 사랑입니다. 그분의 사랑의 표현이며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의 표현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내어주시는 예수님은 2000년 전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내어주셨고, 시간이 흐른 지금 오늘 이 순간에도 예수님 우리에게 계속 내어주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시선으로 잘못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놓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참으시고 내어주십니다. 기다려주십니다. 무엇을요? 다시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기를, 다시 우리가 본질을 회복하기를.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제 모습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나? 지금도 예수님은 나에게 많은 것을 내어주시고 계시구나. 지금도 나에게 참아주시고 지금도 나에게 내어주시는 그분 앞에서 다시 돌아가야겠구나. 다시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하다라는 그 아름다운 고백이 회복되어야겠구나. 그 마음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 모두가 그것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신앙의 좋은 습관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들, 함께 모여 교제 나누는 모든 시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했던 우리의 과거의 아름다운 영적 추억들, 다시 회복하셔야만 합니다. 다시 돌아가셔야만 합니다. 고난의 길을 예수님께서는 걸어가셨습니다. 그 걸음을 걸어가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비난당하고 조롱당하고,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고난의 길은 하나님 앞에서 영광의 길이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곁에서 그분과 함께 그 길을 걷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한다라는 고백을 하며 그 곁에서 걷는다면, 비록 이 땅에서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참 어리석어 보인다 말할 수 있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를 향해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걸음걸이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바라보고 붙잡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해 하는 삶이 버겁게 느껴지는 내 마음속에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면, 그 문제가 있다면, 해결하지 못한 회개의 제목들이 있다면, 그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다라는 고백이 우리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예수님, 예수님은 충분합니다. 다른 거 다 주시는 거, 네, 감사합니다. 필요하지요. 그런데요, 주님, 안 주셔도 저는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이번 고난주간의 특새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신앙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터져나오고 우리 가정에서 그것이 드러나는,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와, 엄마 아빠 어떻게 저렇게 살지? 어떤 저런 고백을 할 수 있지? 그 모습들이 우리 하늘빛 우리 교회 모든 가정들 가운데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